부정적분을 계산해 달라 그랬네요. 보면 이 두 개를 우리가 하나로 이제 바꿀 거야. 그래서 integral x 플러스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dx 이렇게 적분을 하시면 되죠. 음. 자, 그러면 여기 음. 자, 요거 정리하시면 x 세제곱 플러스 그다음에 육 엑스 그다음에 한 번 더 해주고 세제곱 이렇게 되죠. 마이너스 x 세제곱 빼기 십이 엑스 dx 됩니다. 자, 그러면 x의 세제곱 플러스가 x세제곱은 사라지네요, 여기서. 여기. 그 다음에 여기 육 엑스 제곱 있고요. 십이 엑스도 사라지죠. 그리고 팔 하나 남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럼 이거 적분하시면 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c 이런 결과가 나오겠습니다.